오늘 그래서 찬양에 대해서 좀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찬양의 능력, 매인 것을 풀어주심. 찬양에 있는 그 능력을 같이 살펴보는 가운데에서 우리들 속에 정말 매여 있는 것들로부터 풀림받는, 놓임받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게 됩니다. 그 전에 어떤 일이 있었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22절을 보시면요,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매로 치라 하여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 이제 매로 친다라는 이 표현이 바울의 자기 간증 고백에서 등장하는 대목이 있어요. 고린도후서 11장 24절 25절인데요. 바울이 자신의 사역에 대해서 고백하는 장면이죠. 우리 자막을 보여주시면, 유대인들에게 40에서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3번 태장으로 맞고라고 할 때 이 태장으로 맞고라는 단어가 오늘 본문 22절에 매로 치라라고 했던 것과 동일한 단어입니다. 저때 태장으로 맞고라는 게 어떤 의미냐면, 로마의 전형적인 죄수들에 대해서 죄수들을 때리는 그런 방법 중의 하나예요. 이게 가죽 채찍 끝에 납을 달아서 그 채찍을 휘둘러서 죄수를 칩니다. 그러면 채찍 끝에 있는 납이 무거우니까 얘가 빠른 속도로 날아가서 죄수의 몸에 탁 박히겠죠. 그렇게 해서 죄수를 치는 그런 형벌의 하나였습니다. 여기 말하는 이 매로 치라, 태장으로 맞고라는 이 형벌이 끔찍한 형벌이기 때문에 로마 시민에게는 이 형벌을 가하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형벌을 가하는 도중에 실제로 목숨을 잃는 경우들도 상당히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까 우리가 고린도후서 보았는데 바울은 내가 3번 태장으로 맞았다 이렇게 이야기했죠. 그 중에 한 번이 오늘 빌립보서, 오늘 사도행전 16장 빌립보에서 경험한 일이었던 것이죠. 23절을 보시면요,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라고 했습니다. 많이 친 후에, 이게 이제 헬라어 원어에서는 미완료 동사예요. 미완료. 그러니까 한 번 딱 세게 때린 게 아니고 계속해서 연속적으로 때리는 동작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들이 바울과 실라를 얼마나 무참히 때렸는지를 알 수 있는 장면입니다. 그렇게 거의 초죽음이 되도록 맞은 뒤에 옥에 갇히게 되는데 24절을 보십시오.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라고 했어요. 깊은 옥. 이게 약간 배경이 좀 필요한데요. 로마에서는 감옥을 한 세 종류 정도로 구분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감옥은 약간 햇볕도 들어오고 공기도 좀 이렇게 들어 마실 수 있는 그런 감옥이었다고 해요. 그리고 두 번째 감옥은 햇볕도 들어오지 않고 제대로 공기도 들어오지 않는, 그야말로 이렇게 통처럼 딱 감금되어 있는 그런 감옥. 그리고 세 번째는 사형수들을 수감하는 지하 감옥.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나뉘어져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 깊은 옥이라는 것은 그 중간에 해당되는, 사형수는 아니지만 공기도 햇볕도 통하지 아니하는 그런 사방이 막혀 있는 감옥을 뜻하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바울과 실라는 초죽음이 되도록 맞고 그리고 깊은 옥에 갇혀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25절을 보시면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사도행전을 보면 기도하는 장면은 많이 나와요. 그렇죠? 그러니까 실제로 이 바울과 실라, 바울을 선교사로 파송할 때도 안디옥 교회가 위하여 기도하고 보내지 않습니까? 같이 기도하는 그런 장면들은 많이 나와요. 그런데 사도들이 지금 이 바울이 찬송하는 장면은 여기가 처음 나오는 거예요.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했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했다. 여러분, 무슨 기도를 했을 것 같습니까? 무슨 찬송을 했을 것 같습니까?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 우리를 이 옥에서 풀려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했을까? 지금 이들이 하고 있는 기도와 찬송의 내용은 어떤 것이었을까? 성경은 그것에 대해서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이제 우리가 아는 것처럼 착고가 풀리고 옥문이 다 열리잖아요. 만일에 우리를 이곳에서 나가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했다면 옥문이 열렸어요. 그러면 어떻게 했을까요? 아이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고 나갔겠죠. 그렇죠? 옥문이 열려서 우리가 나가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지 않았다는 뜻이에요. 그럼 뭐라고 기도했을까? 무슨 찬송을 했을까?
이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송하는 이 장면은요, 매가 이들을 다스릴 수 없고 옥이 이들을 가둘 수 없음을 보여주는 굉장히 상징적인 장면입니다. 자, 이렇게 이들이 찬송하고 기도했어요. 그 뒤에 일어난 일이 뭐냐? 26절에 보시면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라고 했습니다. 매인 것이 벗어졌대요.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졌어요. 그리고 나서 간수가 깜짝 놀라잖아요. 아, 이거 큰일 났다. 이제 나는 이게 제대로 내가 죄수들을 관리를 못한 것에 대한 책임을 지고 내가 뭐 형벌을 받거나 잘리거나 이렇게 되겠구나. 큰일 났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바울과 실라도 그대로 있었죠. 그리고는 이 죄수가 이야기하잖아요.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겠습니까? 여러분 그때 잘 아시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렇게 이야기하죠. 자, 그리고 나서요, 이들이 집에서 풀려나요. 이 감옥에서 풀려나요. 그 다음 장면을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느냐? 사도행전 16장 40절을 보시면 두 사람이 옥에서 나와 루디아의 집에 들어가서 형제들을 만나보고 위로하고 가니라, 이렇게 말씀해요. 형제들, 여기 말하는 형제들은 남자들만 말하는 건 아닙니다. 이 당시의 형제들이라는 것은 그 멤버를 의미하는 표현이에요. 자, 풀려났는데 어디로 갔다고요? 루디아의 집에 갔대요. 루디아의 집, 루디아가 누구였습니까? 지금 이 바울이 빌립보 지경에 들어가서 만났던 그 자주장사, 우리가 옛날 표현으로 하면 자주장사죠. 우리 성경 14절을 한번 찾아보시겠습니까? 사도행전 16장 14절을 찾아보시면요, 자색 옷감 장사, 자색 옷감 장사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여자가 바울의 말을 듣고요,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그래서 15절에 보십시오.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세례를 받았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듣고 세례를 받습니다. 그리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아니라, 루디아의 집에 머물게 된 거죠.
루디아의 집에 머물게 된 거예요. 루디아는요, 자색 옷감 장사, 이 당시의 자색 옷감 장사는, 자색 옷감은 옷은 그야말로 고관대작이 입는 옷이었습니다. 부유층들이 입는 옷이었어요. 그러니까 요즘으로 치면 모피코트나 뭐 아주 물방울 다이아 이런 게 달려있는 최고급 소재 옷, 그런 옷에 들어가는 재료였어요. 그러니까 루디아는 굉장한 상류층의 인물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루디아의 집을, 자신의 집을 바울에게, 일행에게 내어준 거예요. 그리고 그 집은 꽤 넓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도행전 16장 40절에 루디아의 집에 들어갔더니 형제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단칸방이 아니었다는 거죠. 그곳이 빌립보 교회가 첫 출발하는 장소가 되었다라는 것을 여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겁니다. 자, 루디아의 집이니까 루디아가 있었겠죠? 그죠? 그리고 이 루디아의 집에 또 누가 있었을까요? 바울이 루디아를 만나서 루디아와 그 집이 세례를 받았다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16절을 보십시오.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을 만나고 그 여종의 귀신을 쫓아내줬어요. 그것 때문에 사실은 바울과 실라가 이 감옥에 갇히게 된 거잖아요. 이 여종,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의 귀신이 떠나가고 이 여종 또한 빌립보 교회의 첫 교인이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빌립보 감옥에서의 사건, 간수가 어떻게 됩니까? 33절을 보시면 그 밤 그 시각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은 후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었다. 그러니까 루디아의 집에 있는 형제들 중에는 간수와 그 가족도 있는 거죠. 자, 그러니까 지금 이 바울과 실라가 찬송하고 그 매인 것이 풀어진 뒤에 그가 간 루디아의 집에서 만났던 형제들, 이들은 이 루디아와 그 가족, 간수와 그 가족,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이런 사람들이 이곳에 모여 있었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서요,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라고 했죠. 자, 이 관점에서 한번 다시 거꾸로 생각해 보죠. 귀신 들린 여종, 저 많은 귀신 들린 여종, 이 여종이요, 그 여종의 인생을 붙잡고 있었던 귀신이 벗어진 것이, 매인 것이 벗어졌다는 거예요. 이 여종을 붙들고 있었던 것들이 벗어졌어요. 자, 간수. 간수는 어떤 인물이었습니까? 간수는요, 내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할지 모르는 맹목적인 일상을 살았던 사람이에요. 굉장히 열심히 자기 일을 했지만 내가 뭘 위해서 살아야 할지에 대해서는 알지 못했던 맹목적 일상을 살았던 간수. 그가 붙들려 있었던 그 의미 없는 삶, 그가 매인바 되었던 의미 없는 삶이 바울과의 만남 속에서, 바울의 기도와 찬양 가운데서 그를 붙들고 있었던 의미 없던 삶이, 그 매인 것이 벗어졌어요. 뿐만 아니라 이 루디아는요, 자신에게 있는 그 재물, 자신이 속해 있는 상류층의 문화에 매여 있었어요. 그 속에서요, 자신을 좀 더 과시하고자 하는 과시욕, 세상적인 욕망, 그러한 것들로부터 더 이상 매여 있지 아니하고 그것으로부터 풀려나게 됩니다. 자, 오늘 매인 것이 벗어진지라 라고 했는데, 이게 단순히 죄수들을 메고 있던 것이 벗어진 것에서 더 나아가서 우리는 오늘 이 사도행전 16장에서 각 사람을 붙들어 매고 있던 것들이 벗어지고 풀려나는 그러한 장면을 우리는 여기에서 보게 되는 거죠. 자, 그 뒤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 바울이 나중에 바울의 서신에 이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보내는 서신이 있어요. 빌립보서죠. 빌립보서 2장 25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무슨 말이죠? 빌립보 교회에 보낸 서신이지 않습니까? 빌립보 교회에서 보내준 사람이라는 거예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빌립보 교회는 옥에 갇혀있던 바울의 옥바라지를 감당했던 교회였습니다. 빌립보 교회가 바울의 옥바라지를 감당할 수 있었던 굉장히 중요한 이유 중의 하나, 빌립보 교회의 초기 멤버였던 간수가 있었어요. 간수는 감옥의 상황을 너무나 잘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그를 메고 있던 세상의 논리가 그로부터 풀려나고 그가 그를 메고 있던 것이 벗어진 뒤에 그는 자신의 무의미한 일상에서 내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할지를 발견하게 되고, 그리고 그는 바울이 옥에 갇혔을 때 바울을 돕는 일에 헌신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쓸 것이란 건 뭐죠? 물질을 뜻하는 겁니다. 자주장사 루디아, 자색 옷감을 파는 루디아. 이전에 그는 자신이 가진 돈으로 자신의 허영심을 채우면서 과시하는 일에 썼던 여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를 메고 있던 것들이 벗어진 뒤에 루디아는 그의 물질로 교회를 세우고 사도를 돕는 일에 사용하게 됩니다. 저 많은 귀신 들린 여종, 그 여종은 빌립보 교회의 교인들에게 이 빌립보 교회를 구성하는 하게 된 그러한 중요한 첫 번째 간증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매인 것이 벗어진 뒤에 이들은 자신의 인생의 참된 의미와 목적을 향해서 자신의 인생을 온전히 살아가게 되는 장면을 우리는 여기에서 보게 됩니다. 여러분, 찬송에는 나를 여태까지 매고 있던 것들로부터 나를 자유하게 하는, 내가 매인 것이 나로부터 벗어지는 그런 놀라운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찬송을 하시면서 꼭 이 말씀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찬송은 무엇이냐? 찬송은요, 하나님께 내가 올려드리는 것이면서 동시에 내가 입을 열어 찬송할 때 세상의 소리가 내 귀를 통해서 내 마음에 들어오는 것을 차단하는 역할을 합니다. 내가 무슨 말을 하느냐가 내 귀에 들어오는 소리, 내가 어떤 소리를 듣느냐를 결정지어요. 내가요, 남을 비난하는 말을 늘 하는 사람의 귀에는 언제나 남을 비난하는 소리가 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참 이상해요. 남을 언제나 칭찬하는 사람의 귀에는요, 다른 사람에 대한 좋은 말들이 늘 들리게 되어 있어요. 내가 어떤 말을 하느냐는 내 귀에 어떤 소리가 들어오느냐를 결정짓습니다. 하나님을 찬송한다는 것은 무슨 의미냐? 여태까지 내 마음속에서 나를 괴롭혔던 내 자아의 소리와 세상에서 나를 내 귀를 채우고 내 마음을 채웠던 세상의 소리와 여러 가지 인간적인 소리들을 차단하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송할 때 여태까지 내 안에 들어와서 나를 얽어매었던 모든 세상적인 권세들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나를 자유하지 못하게 붙들고 있었던 내 과거의 상처들이, 내 안에 있는 분노들이, 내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열등감들이, 내 안에 있는 여러 가지 부정적인 것들이, 내 안에 있는 여러 가지 두려움과 불안들이 나로부터 벗어지게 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매인 것이 벗어진지라. 찬송할 때 그 매인 것이 벗어진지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면서 우리가 찬송을 할 때요, 꼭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찬송할 때 내게 있는, 내가 매여 있는 모든 것들이 세상에 속한 것들을, 죄악에 속한 것들, 내 과거에 속한 것들, 내 상처에 속한 것들, 내 실패에 속한 것들, 내 감정의 부정적인 감정에 속한 모든 것들이 다 벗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함께 기도할 수 있기 바랍니다. 매인 것이 벗어진지라.
바울은 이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고 그 다음에 사도행전 17장 1절을 보시면요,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데살로니가로 갔어요. 빌립보 다음에 데살로니가로 갔는데요, 데살로니가 전서 2장 1절 2절에 보시면 바울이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아나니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그죠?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빌립보에서 많은 고난이 있었습니다. 빌립보에서 능욕을 당했어요. 그러나 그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했지만 그것으로 인해서 이들이 이 고난에 매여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힘입어 그 데살로니가에서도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회가 세워졌고 그 교회를 향해서 보낸 서신이 데살로니가 전서와 후서인 것입니다. 어느 것에도 매이지 아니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을 오늘 사도행전 16장은 우리에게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찬양의 고백을 올려드릴 때 내 마음속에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에 내가 매여 있는 모든 것들이 다 벗어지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정말 내 안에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자유가, 참된 해방이, 참된 감사가 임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빌립보 교회는요, 매인 것이 벗어진 사람들로 채워졌던 교회였습니다. 얼마나 그 속에 감사와 감동이 있었겠습니까? 매인 것이 벗어진 사람들이 함께 공동체를 이루는 그 교회. 그래서 빌립보 교회는 바울의 사역에 있어서 가장 든든한 후원자가 되었습니다. 교회는 매인 것이 벗어진 사람들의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매인 것이 벗어진 사람들의 그 간증과 고백이 있고, 매인 것이 벗어졌기 때문에 내 속에 생기는 새로운 헌신과 결단이 있고, 매인 것이 벗어졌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용납하고 용서하는 그런 사랑과 화평의 공동체, 그것이 교회이고요. 그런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은 오늘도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오늘 하나님 앞에 함께 예배하는 우리들, 바울과 실라의 이 찬양을 기억하면서 내가 있는 그 상황에서 하나님께 믿음으로 나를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 기억하면서 정말 찬미의 고백을 올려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12여전도에 속한 믿음의 식구들, 정말 내가 있는 그 상황에서 하나님 앞에 오늘 바울과 실라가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붙들고 있는 여러 가지 것들로부터 우리를 자유하게 하고 우리 안에 참된 평강이 임하게 하고 참된 승리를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 바라보고 그 하나님 의지할 때에 하나님께서 찬양 속에 있는 그 능력을 우리 모두가 다 함께 고백하고 경험케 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 찬양을 좀 올려드렸으면 좋겠는데요. 찬송가 310장입니다. 찬송가 310장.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이 시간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가 지금 옥중에 갇혀 있습니다. 내가 매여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나님 다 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를 자유케 하시고 매인 것이 벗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 그 고백 가지고요, 함께 찬양합니다.